좀비딸 퀴즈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제를 낼 건데 어, 내가 이 정답을 알겠다 하신 분은 정답을 말하시면 안 됩니다. 손을 번쩍 드시면서 애용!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골라서 정답 맞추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애용.
맞추신 분들께는 이게 앞으로 이제 대박날 아이템입니다. 바로 애용이 키링입니다. 예, 이거를 저희 스태프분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비딸의 원작 작가님의 성함은? 오! 맨 처음.
이쪽에 예, 여성.
아씨, 알았는데.
맞습니다.
네, 이은상 작가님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씨, 생각이 안 나.
제 옆에 있는 어, 신연아 배역 이름인데요. 아, 뭔지 알아? 어, 담임 선생님이잖아요. 그 학급의 학생 명수는?
다섯 명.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여섯 명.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좀비딸의 공식 개봉날이 아닌데요. 그렇다면은 저희 영화 좀비딸의 개봉날은 언제인가요?
애용! 애용!
네, 맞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저도 어, 되게 쉬운 어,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어, 저희 영화 좀비딸 칠월 삼십일 날 개봉하는 좀비딸은 아, 앞으로 몇 만이 될까요? 예. 어, 어, 예? 딩동댕. 여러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정답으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 바람을 담아서.
오씨, 굿즈 입은 것 같아.
네, 아, 저희 좀비딸은 좀비딸의 제목의 풀 제목은 무엇일까요?
애용!
예,
좀비가 되어버린 나의 딸.
정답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유, 예, 여러분 이렇게 저희 너무 환대해 주시고 또 퀴즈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저희가 마련한 가장 소중한 선물, 저희 영화 좀비딸을 보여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겁게 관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래 영화 재밌게 봐.
아, 귀여워. 애기들 너무 귀엽다. 잘 볼게요. 그랬어, 애기가.